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이재명 영장실질심사 오늘 장 끝나기 전 쓸어 담으면 추석 이후 상한가 랠리 시작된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게 제가 오늘 하는 방송은 뭐 여러분들에게 어떤 정치적인 견해를 가지고서 이재명이 잘못했다 잘했다, 뭐 한동훈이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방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식쟁이입니다. 주식쟁이는 늘 말했지만 뭐 하는 사람들이다. 북한이 당장 미사일을 쏜다 하더라도 최전방을 뚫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빅텍을 매수하고 방산주를 매수하고 그렇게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인 견해가 아니라 이 영장실질심사 이후에 어떠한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눈 감아 보면 좋은 종목이 무엇인지를 좀 대한 그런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명히 어느 누군가는 이 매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 이건 이재명이 죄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죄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어떤 특정 누구는 기분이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인물에 대한 이 매수에 대한 사인보다는 전체적으로 보면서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이 어떤 것인지 한번 찍고 넘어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생각하셔가지고 매수를 좀 더 해보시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정치적인 견해를 가지고서 매수를 하시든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결정할 부분이지 해당 방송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런 종목이 있구나 좀 이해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오늘 장 끝나기 전 쓸어 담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 다음에 추석 이후에 또 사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이제 이재명의 영장실질심사와 함께 여기서 뭐가 결정이 됩니까? 이제 구속이 되느냐, 구속이 되지 않느냐, 사실 중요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 수혜주들, 사실상의 최근에도 뭐였습니까? 이 체포영장 관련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지금 이 투표를 했을 때 기각이 됐다라고 하면서 지금 뭐 반사이익 수혜주도 움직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장 실질 심사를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진짜 구속이 되냐 안 되냐의 결과를 가지고서 정말 강하게 움직이고 빠지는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오늘 꼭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고 하면은 사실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합니까? 26일 영장심사에 직접 출석할 것으로 보이고 이 결과가 언제 나오느냐?
이제 결과를 여러분들이 보면은 뭐라고 해요? 구속될지 안 될지는 26일 오늘 밤이나 아니면 27일 새벽쯤에 결정이 된대요. 그러니까 확실한 건 뭐예요? 27일 장전에는 뭐가 된다? 우리가 눈을 뜨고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에는 이재명 대표가 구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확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장이 시작했을 때 뭐 합니까? 이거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의 종목들이 급격하게 상승하던가 갭을 띄우던가 아니면 갭 상승을 하던가 갭 하락을 하던가 둘 중 하나를 하겠죠. 그러니까 사실상에 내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언제가 매수 타이밍이다? 오늘 장 시작하고가 마지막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뭐예요? 추석 이후에 이 상한가 랠리가 시작된다. 사실상의 상한가 랠리를 유지한다는 거겠죠. 이 결과에 따라서 분명히 수요일장에 이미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다음에 상한가 랠리가 시작되는 건데 이것이 시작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야기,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뭐가 있습니까? 이제 200일도 안 남았습니다. 내년 4월 10일이면요 22대 총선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총선이 다가오면 보통 무엇을 합니까? 총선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의 수혜주들이 분명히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움직인다라는 거고, 통상은 보통 이제 6개월, 늦어도 빠르면 이제 6개월 정도 이제 남은 시점부터 총선 관련 테마주들, 총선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추석이 지나가고 나면 이제 슬슬 언제 딱 6개월 정도가 남는 시점이 되겠죠. 그래서 6개월 정도가 남는 시점에서부터 추석 이후에 이 이재명 대표가 구속되냐 안 되냐 이 결정과 함께 뭐가 될 수 있습니까? 이 반사이익에 관련된 수혜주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미 뭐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구속이 된다 라고 하면은 뭐 하겠어요? 여당에서도 힘을 갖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뭐 어떻게 된다? 지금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총선 관련돼 갖고 지금 이제 차기 대통령 후보를 봤을 때 이제 1위가 누구예요? 이재명 대표거든요. 근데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이 구속이 된다라는 거는 한동훈에게 뭐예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힘이 실리게 되는 거고, 그럼 역시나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1위를 하게 되면서 여당에게 힘이 실리게 됩니다. 그럼 관련된 수혜주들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거고, 만약에 구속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구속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재명 대표 관련되어 있는 이 수혜주들이 굉장하게 크게 이제 더 힘을 싣겠죠. 탈탈 털었더니 나는 죄가 없다. 법원 앞에까지 갔더니 구속돼야 될 사유가 없다라고 하면서 힘을 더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 관련주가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영장실질심사 이후에 총선 관련되어 있는 테마가 시작하기에는 명분이 충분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추석 이후에 이 결과가 나오고 나서 사실 사도 늦지는 않아요. 늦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저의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오늘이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여러분들 또 보면 아시겠지만 사실상에 지금 어제 같은 경우가 뭐 했냐고 하면 조국이 뭐 했습니까? 조국이 이제 이 테마주들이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총선 출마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의 총선에서 이 조국이 출마하고 안 출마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통은 뭐가 나오느냐? 차기 대통령 후보라고 이제 느껴지는 사람들의 종목들이 뭐가 돼요? 더 크게 올라갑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이 이재명 대표가 이런 구속의 기로 이런 게 없었다라고 하면은 조국이 출마를 하든 안 하든 관련주가 사실 안 움직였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지지율로 봤을 때는 이재명 대표보다는 밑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이재명 대표가 더 크기 때문에. 근데 지금 조국이 이제 총선에 출마한다라고 하면서 테마주가 움직인다라는 거는 사실상의 이 이재명 대표의 뭐다? 영장실질심사가 그만큼 총선 관련되어 있는 테마주들, 수혜주들의 수급이라든지 이런 기대감, 테마 이슈, 모멘텀이 되기에는 충분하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요? 총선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분명히 관련주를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 봐야 될 게 사실상 뭐예요? 이제 이재명 대표부터 봐야겠죠. 자, 이재명 대표부터 봐야 되는데, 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에이텍이라든지 이스타코라든지 코이즈, 동신건설 등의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근데 사실상 이런 말 하면은 좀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데, 전 이재명 대표 관련해 가지고는 개인적으로는 결과가 나오고 나서 매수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얘기한다 해서 너 지금 이재명 대표가 죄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라고 보시면 안 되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자, 다른 사람들은 뭐가 되냐고 하면요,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이제 구속이 안 된다고 해요. 그럼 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상한가를 갈 것이고요. 반대로 이제 뭐 이제 한동훈이라든지 이제 뭐 방금 이야기한 조국이라든지 아니면 이낙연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종목들은 급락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급락이 나와도 총선이 다가오면 어쨌든 뭐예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어쨌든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거는 산다 하더라도 내가 탈출할 기회가 생겨요. 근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구속이 돼버린다라고 하면은 탈출할 기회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너 나랑 끝까지 가야 돼. 뭐 이거 탈출, 그냥 나는 이재명 대표와 함께 이 종목을 삼으로써 그냥 진짜 운명 공동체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재명 대표가 잘못을 했다 안 했다, 이거는 뭐 법원이 결정하는 거고 제가 어떻게 이거를 뭐 이야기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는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매수 추천은 안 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나는 이재명 대표를 믿어요. 그래도 나는 이재명 대표를 믿기 때문에 사고 싶어요. 한다라고 하면은 개중에 소개를 시켜드린다고 하면 저는 동신건설. 동신건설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상으로 본다 하더라도 최근에 이제 하방 추세 삼각수렴대 돌파하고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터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실 뭐 이재명 대표가 아니라 하더라도 차트상 봤을 때 상방이 기대되는 차트다라고 좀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동시에 지금 이제 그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사우디 주택부 장관이 오세훈과 이제 면담을 하면서 뭐 합니까? 동부건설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가고요. 그 다음에 뭐 신원종합개발도 급등하고 뭐 태영건설 급등하고 뭐 하면서 이 건설주들, 그러니까 지금 동신건설, 무슨 건설, 무슨 건설 이런 건설 붙는 애들은 우리 국내 시장에서는 사실 어려울 수 있어도 사우디라든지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든지 이런 모멘텀 때문에 건설주들 자체적인 뭐가 돼요? 실적 모멘텀이라든지 상승 모멘텀이 존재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재명 대표를 믿고 샀더니 이재명 대표가 구속됐다. 그래도 건설적인 주적인 모멘텀으로서 탈출기를 노려볼 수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난 내가 이재명 대표를 믿어요 하면은 산다라고 하면 동신건설을 좀 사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동훈으로 넘어가 본다라고 하면은 한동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노을이라든지 아니면 오파스넷이라든지 태양금속, 부강 뭐 등등등의 종목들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한동훈 같은 경우 사실 뭐 살만한 게 많이 없어요. 왜냐고 하면은 자, 노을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신고가죠. 저가 대비해서 이미 5배에서 6배 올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제 물론 나중에 그 이재명 대표가 구속을 안 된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방이 나올 수 있겠지만 구속이 된다 해서 일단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조정받을 구간은 우리가 무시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노을도 사실 조금 이제 신규 접근하기엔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파스넷 같은 경우도 보면 어떻습니까? 저가 3,300원 대비해서 19,950원, 6배 정도 이미 오른 자리예요. 6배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당장에 물렸을 때는 뭐예요? 아야 하면서 리스크를 져야 될 구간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태양금속 같은 경우도 사실 저점 대비 4배가 올랐기 때문에 역시나 리스크 동일하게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오른 게 이미 있는 만큼 하박의 내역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한동훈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종목들은 지금 당장 사기에는 좀 살만한 게 없습니다. 그나마 사신다라고 하면은 차트만 봤을 때 뭐가 있냐고 하면 부방. 부방 같은 경우는 그나마 차트가 이제 하방 추세 돌파하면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한 3,500원대를 돌파하면 강한 상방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다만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이제 이 부방 같은 경우 아까 다른 종목들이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인데 부방은 많이 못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한동훈 관련되어 있는 테마주 중에서 제일 이 후발주겠죠. 후발주. 그래도 뭐 차라리 오른 게 없기 때문에 뭐 진짜로 뭐 빠질 것도 없고 올라간다고 하면 뭐 오를 폭은 크니까 후발주에도 저는 오히려 매수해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한동훈을 내가 좋아하고 한동훈을 믿어요 하면은 부방을 좀 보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좀 생각을 해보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원래는 순위를 봤을 때는 이제 이재명, 한동훈 그 다음에 누구냐고 하면은 이낙연과 홍준표가 각각 이제 3%씩 갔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은 이낙연을 보통은 봐야 되는데 갑자기 이제 조국이 다시 치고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조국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했더니 조국은 그냥 소개를 안 시켜드릴게요. 제가 뭐 조국이 싫다 이게 아니라 조국 같은 경우는 이미 뭐 했어요? 이미 지금 이제 화천기라는 삼보산업이라든지 조국 테마주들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했습니까? 지금 이미 어제 급등이 나왔어요. 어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오늘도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확률이 커요. 근데 굳이 이걸 내가 샀다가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구속이 됐다! 그럼 뭐 추가 상방이 나올 수 있겠죠. 안 됐다! 그러면 역시 또 밀려서 하방이 나올 확률이 크다고요. 그래서 이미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조국 테마주는 그냥 건너뛸게요. 자, 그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이낙연 정도가 있겠죠. 이낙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코디엠, 남선알미늄, 남성 정도로 보면 좋은데, 자, 이낙연 관련해 가지고는 사실 그냥 좀 얘기하면은 얘는 뭘 사도 될 것 같아요. 이 사람 거는 그냥 다 사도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사람들이 아, 강태공이 이낙연 졸라 좋아하네, 빠는구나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진짜 진지하게 우리가 차트를 보고 좀 얘기할게요. 제가 이낙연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낙연 거 다 사도 될 것 같아요가 아니라 확실하게 지지율 면에서 많이 떨어진다고 느꼈던 게 뭐냐고 하면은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남선알미늄 그냥 오르질 못했어요. 그냥 그러니까 내리 하방으로만 내리다가 이제 슬슬 삼각수렴 돌파하는 자리죠. 그럼 해당 자리는 크게 이탈이 안 나오면 상방이든 하방이든 시세를 줘야 되는데 크게 이탈이 안 나온다고 하면 상방에 대한 기대가 더 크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또 뭐가 있습니까? 코디엠. 이름 더코디로 바뀌었습니다. 그냥 내리 그냥 하방 완전 그냥 지하를 뚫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재명 대표가 구속 안 된다 해서 더 빠질 자리도 없다라는 거죠. 구속된다고 하면 날아갈 자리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남성 같은 경우도 뭐합니까? 곧 삼각수렴 때 돌파하면서 상방이든 하방이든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이낙연 거는 뭘 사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그냥 진짜 뭘 빠질 게 없는 자리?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이 종목 저 종목 뭐 차트를 비교해서 이거 물리면 어떡하지가 아니라 그냥 사도 사실 뭐 그렇게 잃을 것 같다 느낌이 드는 종목이 안 보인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은 뭐 일단은 오늘 이제 운명의 날, 오늘 저녁에 발표가 나올지 내일 새벽에 발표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뭐예요? 장 시작하기 전엔 나오겠죠? 그럼 그때 오늘 장이 아닌 내일 장 시작하기 전에 나올 건데 그때 이제 이 분명히 이 결과를 가지고서 급등락한 종목이 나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좀 생각을 해보시고 판단해서 투자를 좀 더 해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난 이렇게까지 알려줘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나는 시황적인 부분의 종목들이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시황적인 종목들 말고 나는 빠른 단타를 하고 싶은 거지 이런 도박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뭐 해달라 했습니까? 이렇게 영상의 하단을 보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거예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실시간 단타 참여하기라고 있는데 100% 무료거든요. 그래서 100% 무료인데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 뭐합니까? 파버나인이죠. 파버나인 4,630원 이하에서 입 벌릴게요. 매수기에 충분히 주었으나 못 산 사람들 700원 이하까지 매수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4,810원 이상 차익 누릴게요 하고 해서 딱 매도되면서 우리 3% 정도 수익을 다 챙기게 되죠. 그래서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사인까지 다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꾸준하게 수익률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수익률 챙겨가고 있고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나도 리딩을 받고 싶어요. 무료로 단타 수익 보고 싶어요. 빠른 매매를 원해요. 뭐해라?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